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장소를 바꿔가지고 여기는 이제 대치동에 있는 박기호 논술학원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쪽 얘기를 한번 드려 어, 보려고요.
네.
변준한 원장님 그 한동안 못 봤죠?
네. 네.
<laughs> 일이 너무 바빠서.
네, 일이 너무 바빠서요.
네, 이쪽 그 학원 박기호 논술에서 하시는 일을 간단하게만 한번 얘기해 주실까요?
아, 네. 저는 여기서 강의도 하고 있으면서 부원장 직함으로 네, 여러 가지 행정 업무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상담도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네, 상담도 주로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특히 유월 모평 끝나고 나서 설명회가 연달아 있고 또 상담들이 뭐 지방, 서울, 뭐 수도권 가리지 않고 오고 있어서 조금 정신이 없는데 가끔씩은 어, 어머님들이 너무 급하셔서 네, 밤 열두 시 새벽 한 시에 전화를 네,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음. 아, 지금 정말 끔찍한.
네, 그래서 자다가 전화를 받는 경우들도 있고.
지금 변 선생님 얼굴을 잘 보면은 좀 그 <laughs> 다크서클이 지금 코까지 내려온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그러면 <laughs> 변 선생님 여기서 이제 글자 그대로 대치동 한복판에서 수업한 지가 벌써 몇십 년인데 최근에 이제 해마다 조금씩 좀 다르잖아요.
네. 네.
최근에 이제 상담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면서 뭐 재밌었던 에피소드 내지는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에게 아, 요 얘기는 최근에 보니까 하나 좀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얘기 하나 정도 있을까요?
음. 네. 그 어머님들이 이제 어떤 경우들이 있냐면 두 가지 어머님들의 경우를 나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크게 봐서.
네.
음.
첫 번째는 정보를 정말 열심히 수집하러 다니시는 어머님들.
음, 그렇죠.
네.
대치동에는 굉장히 많죠.
네. 그런데 이제 그 어머님들 중에서도 어, 예를 들면 조금 바쁘셔서 컨설팅 업체에 일임을 하거나 자기가 조금 알고 있는 수준에서만 그냥 해결을 하려는 분들이 있고, 끝까지 정확히 정보를 많이 수집하려고 하시는 분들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치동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서 제일 안타까웠던 학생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빠르게 컨설팅을 받았어요.
그건 잘한 건데.
네, 받았는데 좀 엉터리 업체에서 받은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어, 저한테 배운 지 한 육 개월쯤 됐고, 음, 이번에 유월 모평에서 국어 백 점, 네, 영어가 구십육 점, 그리고
어휴. 음.
음.
사탐도 하나는 백 점, 하나가 한 개 틀려서 네, 이렇게 점수가 나왔는데, 문제는 일 학년 때 컨설팅을 잘못 받아서 수학을 손을 놓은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야, 수학을 놓으라고 컨설팅했으면 완전 그건 엉망 중에도
네, 그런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진짜.
고일인데, 음.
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수학을 왜 손을 놨을까 그러면 이제 예체능 쪽으로 보려고, 보내려고 설계를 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이 친구가 예체능에 큰 재주가 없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게 이제 전혀 고려를 하지 않은 거죠.
어, 음. 음.
그래서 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수학만 좀 잡고 갔으면 서울대도 넣을 수 있는 친구, 네.
음. 그렇죠. 지금 상황이면. 어.
안타깝게 지금 열심히 논술해서 이대나 성대, 서강대를 바라봐야 되는 정시는 좀 어렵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종류의 학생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다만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한데 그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서 네, 대치동 인근에 계시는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경우들이 안타깝게 있더라고요.
음. 그게 이제 방금 지적해 준 부분이 되게 가슴 아픈데, 이게 보통 이제 어릴 때 컨설팅이라고 하는 것은 컨설팅을 정확하게 해준다는 개념이 좀 달라야 돼요. 이게 이 아이가 뭘 할 거다라는 것을 어릴 때 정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곤란한 게, 아이가 자라면서 어떻게 어느 부분에서 더 성취가 있을지 솔직히 모르거든요. 그때까지만 보고, 예, 흔한 말로 떡잎만 보고 알아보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딱 그거거든요.
음, 네.
얘는 일 학년 때 수학을 포기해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다면, 이게 진짜 가슴 아픈 부분이 흔하게 일어난 일이에요, 대치동에서.
네. 근데 이제 그러면 고삼이나 재수생 같은 경우에 지금 와서 수학을 포기하라고 제가 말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렇죠.
네, 왜냐면 지금 수학이 오, 육 등급 나오는데 구월에 이 등급, 삼 등급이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거든요.
아유, 그 불가능해요. 영이죠, 영, 솔직히.
네. 그러면 정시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성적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불안하니까 다 잡고 가려고 해요.
음, 오히려 반대죠.
네.
고등학교 삼 학년 재수생은 집중해야 되고 일, 이 학년 때는 많은 가능성을 생각해야 되는데.
네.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빨리 안 되는 건 접고 될 수 있는 걸로 가능성을 높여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렇죠. 완전히 가슴 아프다. <laughs> 완전히 반대로 됐네.
네. 그래서 조금 안타까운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팩트를 말씀드렸을 때 반응은 두 가지예요. 아, 정말 그렇구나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현실을 부정해서 이제 화내시는 분들도 있고.
예, 좌절하고. 예, 맞아요.
네.
예.
입시라는 건 정확한 정보와 시기와 그 다음에 전문가를 잘 만나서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것들을 어머님들이 이제 알아내기 위해서는 조금 더 품을 파셔야 될 것 같다.
저도 제 친구들 아이들을 여기 학원에 이제 그 변원장에게 상담을 맡기는 이유가 저학년에게 맞는 상담이 있고 입시생한테 맞는 상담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학년에게는 마-, 이 학생이 발전할 수 있는 내지는 진행할 수 있는 가능성 자체를 얘기해 줘야지, 저학년 때 내가 이걸 정해드리겠어요 이러면 되게 위험해요.
컨설팅 요청이 와서 밤에 이제 갔던 적이 있어요. 어, 학생은 중학교 이제 이 학년이고, 네, 중학교 이 학년. 어, 이 친구는 당연히 특목자사 진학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로가 이미 이제 의대라고 요즘 열풍이 부는 의대라고 설정이 되어 있는데, 어머님들은 그 의대도 특정 의대만을 원하는 거예요.
그쵸? 예, 예, 예. 아, 되게 특이하네요.
네.
이유가 뭐였어요?
당연히 이분이 나오신 <laughs> 네, 에스대 의대를 보내고 싶다.
아, 아, 야, 진짜 최고다.
네.
<laughs>
에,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친구의 전체적인 중학교의 서류를 봤을 때 십 퍼센트 정도의, 네, 십 퍼센트 정도의 가능성이 아니라 그 학교의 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학생.
가능성? 네. 나, 나, 음, 나쁘진 않지만 거기는 그 목표에 부합하지는 않는.
그러니까 아주 못하는 학생도 아니지만, 네, 나쁘진 않는다. 네. 그런데 그 목표까지는 현재 달성할 수 없는 상태.
음.
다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 전주 상산고를 가고 싶어하는 열망이 매우 강해요.
아,
그런데 학생이 거기를 가고 싶어하는 이유가 매우 독특해요.
왜, 뭐죠?
검사를 해보니까 엄마한테서 빨리 도망가고 싶은 거예요.
아, 그, 이, 이해된다. 예, 예, 맞아, 맞아.
네.
그런, 그런 거 있어, 많아.
많아요. 어,
네.
어, 있어.
많아요.
이런, 이런, 이런.
어.
음.
그래서 전주 상산고를 원하는 거지.
그러니까 멀리 멀리 가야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상황이.
그래서 엄마의 통제 바깥으로 나가고 싶은 거지.
어. 어.
이 친구가 거기에 가고 싶어서 공부를 하고 싶어서가 아닌 거예요.
아, 진짜 많이 보는 케이스예요. 아, 정말.
네.
네, 저도 그래요.
어.
네. 그래서, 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 제일 먼저 컨설팅을 할 때 어머님을 설득해야 했어요.
음.
이 친구가 뛰어난 학생, 어, 뛰어난 학생이면 맞다.
애를, 애를 설득하는 게 아니고 부모님을 설득.
음,
그러나 S대 의대를 고집할 경우에 이 친구가 가능성이 높지 않은데 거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학생들을 푸시해야 되고 그러면 갈등이 생길 것이고, 네, 나중에 어머니와 커뮤니케이션이 전혀 안 되는 시기가 올 거다.
반드시 생기죠. 부모 자식 관계 파탄 나는 거예요, 그 실제로.
네, 그래서, 어, 눈을 좀 낮추자. 네, 지방대 의대를 나와도 요새 의대만 나오면 충분하고 어디든지 자신들이 그 적성에 맞다면, 어, 다 가능하다.
그건 어, 충분히
네, 그러니까 굳이 정시에서 육십 등 안에 들 필요가 <laughs> 없잖아요.
들어야 될 이유 어, 없, 없는 얘기인데. 어.
네, 그건 전국 일 등부터 육십 등까지만 가능한 대학인데 왜 거기를 굳이 고집해서 학생에게 스트레스를 줘야 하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학생들은 중학교 때는 예를 들면 순위가 결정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가능성이고 그걸 고집해서 선행을 너무 극단적으로 시키면 제가 너무 많이 보는 케이스인데 학생들이 중간에 지쳐요.
예, 번아웃으로 날아가요.
네.
진짜 많이 보죠, 우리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들을, 어, 좀 학생의 성향과 특성에 맞게 가능성을 좀 열, 열어주고 학생의 가능성과 능력치를 좀 학생 스스로 결정하도록 자율권을 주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들이 나오는 경우들을 봤어요.
음.
끊임없이 그 앞에 자기가 원했을 때 할 수 있는 길만 가르쳐 줬더니 음. 나중에 고삼 때도 결국은 자기 스스로 길을 찾아내더라고요.
찾죠. 음, 그치.
다만 찾았다 그래서 그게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길로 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론은 로드맵은 줘야죠.
음. 또, 또 다른 문제죠. 네, 또 다른 문제죠.
네, 어른들이 주는 게 이제 훨씬 좋은 거죠.
네. 음.
정반대로 그렇지 않은 케이스도 많으니까 예를 들면 중학교 수준에서는 어머님들이 굳이 예를 들면 지금 상황에서 특정 특목고를 학생 수준이 또는 능력치가 안 되는데 밀어넣었을 때 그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어요.
많아요. 어. 굉장히 나빠요. 네. 음.
예를 들면 뭐 휘문 고등학교가 요새 많이 떴잖아요.
떴죠.
근데 휘문고의 구조를 보면 사실은 휘문고 사 학년, 오 학년이라는 말이 나와요.
네, 지금, 지금 보편적이에요.
대치동에서는. 그러니까 서울대 입학하는 비율의 구십 퍼센트는 휘문고 재수생 또는 N수생인 거죠.
재수생이야.
재학생이 가는 구조는 아닌 거예요.
그럼 고삼, 고삼이 칠십 퍼센트가 재수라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네. 반면에 이제 상사는 오 대 오죠.
네, 그렇죠.
재학생과 재수생이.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재학생 경쟁력이 있는 학교와 그 다음에 지역이 만들어내는 특성이 있는 학교를 구별할 수 없는 경우에 어머님들이 조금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실 수 있고 학생들도 어려워할 수 있어요.
그렇지. 음.
그 분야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지식을 가지고 접근하는 게 훨씬 더 좋다. 중학교 수준에서는 그 학생의 특성을 알고 그 다음에 그 학생이 가장 행복해하는 일들을 먼저 시키고 스스로 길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치를 키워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제가 볼 때는 그런 측면에서 아이들에게 자기가 좋아하는 책을 읽고 말하게 하고 글쓰기 하는 게 사실은 가장, 네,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어릴 땐 최고인 것 같아요. 그 부분은.
능력치를 키워주는 게. 수학도 사실은 말하기에서부터 기본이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음.
예를 들면 가만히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아이들 중에서 물론 잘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건 상위 사 퍼센트 아이들 같아요.
음.
네.
정말 중요한 지적인 게 어릴 때 수학은 연산으로 진행이 돼요. 근데 이미 고등학생만 돼도 말로 서술된 내용을 수식의 형태로 꾸려가는 과정이 추가가 됩니다. 말 못 알아먹으면 고등수학 못해요.
아이들에게는 흥미와 재미를 부여하고 왜 해야 되는지의 능력치를 키워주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어, 앞으로는 공부의 주안점이 제가 보기에는 지금은 중학교 선행 수학이 열풍이 불은, 분 상태예요. 의대 때문에. 그러나 이, 삼 년 내에 그 열풍이 가라앉을 것이고, 네, 가라앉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근본적인 질문을 할 수 있는 능력치의 아이들이, 네, 어, 중심을 차지하는 시기가 오게 될 거다.
아마 박살나는 쪽으로 갈 거예요.
특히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는 더욱 그럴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저희도 그거에 맞춰서 지금 다, 어, 준비를 하고 있어요. 프로그램 전환을 하고 있으니까 다른 학원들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네.
그쵸. 자, 오늘은 이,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